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LG. 포터블 웨이브 스카페이스.
유겸입니다.
네. 아, 오늘 오랜만에 예? 신제품 한번 가져왔다면서요.
뭐 얼마 전에 리뷰했었죠.
네.
그 이번 하반기에 LG의 톤프리가 업그레이드된 새 버전이 나왔다고 해서 또 가져와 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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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 이번이 그 이전 버전까지 해서 총 네 번째 모델이라고 하고요.
네. 네.
제품 모델명이 티에프엔 세븐입니다.
네. 티에프엔 세븐.
지난번에는 로얄 타자기가 지돈지산, 네, 그거였는데 이번에는 또 어떻게 뭐 재주를 부렸는지 LG가 저희한테 제품을 제공을 해주셔서 네, 드디어 저희 돈 안 쓰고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그쵸. 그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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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술의 LG. 예. 럭, 럭키 금성. 아, 오케이.
너무 또 톤 올라간다. 또 이게 또 톤 올라가 또.
<laughs> 아, 저는 지난 또 톤프리, 예, 진짜 괜찮게 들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괜찮았습니다.
이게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나왔는데 그렇게 또 많이 안 바뀌었나 봐요.
음. 생긴 것도 그렇고 모델명도 그래서 뭐 크게 바뀌지 않았을 줄 알았어요.
네네. 네. 네.
근데 실제로 들어보니까 바뀌었더라고.
네. 아, 지난번 톤프리도 이제 음질이나 이제 여러 가지 면에서 그 딱히 뭐 흠잡을 건 없었어요.
음.
대신 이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없어서, 예, 좀 아쉽다는 분들이 많았잖아요.
그쵸, 없었죠. 네, 가격대가 있는데 노이즈 캔슬링이 빠져 있었으니까.
예. 네, 그쵸. 이번에는 이제 뭐 들어갔겠죠.
뭐 노캔 이외에도 생각보다 되게 소소하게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네. 네. 네.
바뀌었는데 일단 뭐가 좀 바뀐 것 같아요?
네.
음.
이거 제가 어떻게 합니까? 오늘 처음 봤는데. <laughs> 점쟁이도 아니고.
아, 한번 비교를 해봐. 이게 전에 거.
예. 그러니까 일단 뭐 모양은 똑같아요.
음.
예, 똑같은데 뭐 크기나 디자인 뭐 크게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은데.
일단 cradle은 이전 것하고 이번 게 뭐 크기나 모양은 똑같아요.
네. 네. 네.
이게 이제 예전 버전이잖아요.
네, 그쵸.
얘를 신형 그 cradle 한번 껴봤어요.
네.
껴집니다. 네, 껴지고 충전도 돼요.
아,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이 cradle 앞면을 보시면 여기에 요 인디케이터가 엘이디가 두 개가 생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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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네요.
예전엔 이게 하나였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 유브이 나노 살균하고 배터리를 그 엘이디를 나눠 놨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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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 유브이 나노 살균 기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음.
제가 좀 이어폰 관리를 좀 잘 안 하는 편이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꼼 이렇게 그냥 주머니에다 그냥 대충 듣고서 그냥 넣고 그냥 그러고 마는데, 톤프리는 여기다 이제 꼽아만 놔도 이제 살균이 되니까, 아, 이 부분은 정말 마음에 드네요.
음. 음.
그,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옛날에 학생 식당 가면 그 컵에 딱 그 살균 딱 들어있잖아요.
음. 아, 그 스댕, 스댕 거기, 어.
예, 그런 느낌. 예, 그거 아니야 지금.
음.
어, 딱 파란색이고. 어. <laughs> 예, 약간 그런 느낌 아닙니까 이거?
음.
이거 봐봐, 이거 눈으로 딱, 어? 살균 딱. 어. <laughs> 어? 딱 뭔가 안심이 되잖아요.
이 당신 같은 사람들이 혼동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예, 뭐 어떻게, 예, 예.
이게, 이거는 백라이트예요.
네, 이걸 그냥 이렇게 놓으면은 이게 살균이 지금 되고 있는 건 아닙니다.
아. 예.
네.
아, 이게 그냥, 그냥, 그냥 빛이구만, 그냥.
네, 그래서 이 유브이 나노 살균 기능을 쓰기 위해서는 여기다가 유에스비 케이블을 꽂아야만, 예, 충전 중일 때만, 유선, 유선으로 충전할 때에만 기능이 활성화가 되고요.
어. 네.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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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그냥 이대로는 살균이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예, 집에서 충전하실 때 꼭 꽂아서 하십시오.
어. 아, 그 플라시보를 느끼고 있었던 거예요.
어. 아, 어, 파란색이니까 막 살균 될 것 같고.
<laughs> 어, 아, 뭔가 살균되고 있어.
네, 그럴 줄 알았다.
어. 이어버드도 사실 옛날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네, 이거 보세요. 이게 옛날 거랑 이렇게 바꿔도 <laughs> 잘 모를 것 같아. 근데 이게 자세히 보니까 커졌네.
그게 보여? 어.
어, 이봐. 머리가 커졌어.
맞아. 아주 살짝 커졌어요.
예, 예, 머리가 커졌어.
어.
기분 탓인가? 정말 커진 거 맞지?
이게 이 정도면 거의 메인은 수준인데, 이게 실제 스펙상으로도 이번에 새로 나온 이 노캔 버전이 아주 살짝씩 커졌어요.
예, 예, 그쵸? 예, 예. 네.
그래서 뭐 이전 버전에서는 earbud의 폭이 십육 점 일 밀리미터였다는데 이번 버전에서는 뭐 영 점 일 밀리미터가 늘어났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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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네가 지금 영 점 일 밀리미터의 차이를 본 거야.
오, 네. 아, 뭐 저는 이제 섬세하니까. 예.
뭐 길이랑 두께도 아주 미미하게 수치 변화가 있다고 합니다.
네.
뭐 톤프리 earbud 길이가 일 점 팔 밀리미터가 더 길어졌고요.
네.
폭은 영 점 영오 밀리미터가 더 길어졌대요.
어, 네.
뭐 이번에 이제 기능적으로도 좀 추가된 게 있다 보니까 아주 미미하게 크기가 좀 커진 것 같고요.
네. 네. 네.
일단은 뭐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추-, 들어갔잖아요.
네, 그쵸.
그러면서 마이크가 하나가 늘었어요.
네.
이 안쪽에 노이즈 cancelling을 위한 마이크가 하나가 추가가 됐습니다.
그랬겠죠. 네. 네. 이번에 드디어 추가된 노이즈 캔슬링.
음.
이번 추가된 노이즈 cancelling의 수준은 어떻습니까?
네, 뭐 Sound Fit noise cancelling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이 전용 어플에 들어가 보시면은 이전 버전에는 없던 그 노이즈 캔슬링 탭이 하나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네. 어, 네.
그래서 뭐 어플을 통해서 조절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 earbud 클릭을 한쪽을 좀 꾹 누르고 있으면 이 노이즈 cancelling이 켜졌다가 혹은 뭐 외부 소리 소음 모드가 켜졌다가 이거를 또 자유자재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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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뭐 노이즈 캔슬링 기능은 이제 야외에서 뭐 카페나 아니면 뭐 대중교통 왔다 갔다 할 때 좀 들어봤는데요.
네. 네. 네.
뭐 불규칙하게 뭐 이런 소음, 저역대의 소음은 좀 나름 잘 걸러주는 편이었어요.
네. 어, 네.
특히나 뭐 버스 같은 거 왜 우웅하는 그런 찻소리 있죠.
네. 네네.
예, 낮은 그런 진동음은 잘 잡는 편이었습니다.
그쵸, 그쵸. 예. 네. 네. 네.
이 대신에 정말 이렇게 조용한 공간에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켜면 안 들리던 그 약간의 hiss가 들려요.
네.
노이즈 캔슬링 때문에 들리는 hiss가 있습니다.
아. 네. 그건 이따가 제가 음감할 때 한번, 한번 캐치를 해봐야겠네요.
음. 네.
네. 가끔 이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강하면 그 음악 감상할 때 오히려 이제 방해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네네.
톤 프리는 어떤가요?
그게 이 방금 말씀드렸던 게 이 노캔 기능만 너무 강하게 해놔 버리면 노캔을 켰을 때 이 소음과 노래를 같이 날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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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노래까지도 소리를 완전 막 엉터리로 만드는 경우가 옛날에는 종종 있었거든요.
네. 네.
이제 그 사이에 이제 적절한 그 정도를 잘 찾는 게 노하우겠죠.
음. 네, 그렇죠.
근데 이번에는 제가 들었을 때는 이 정도면 완벽하게 밖을 차단하는 것보단 음악 감상을 할 때 거슬리는 부분만 좀 배제를 하고, 뭐 음악 들을 때 자연스럽게 소리도 괜찮고 외부 소리도 뭐 그 정도는 신경 쓰지 않을 그 정도 수준까지만 낮추는 그 밸런스를 잘 맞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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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반적으로 노이즈 cancelling의 강도 자체는 강한 건 아닙니다. 이게 사용할 때 조금 불편한 점이 하나 있었는데요.
어, 예.
이 earbud를 통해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켜고 끌 때 이 한쪽을 꾹 누르고 있으면은 꺼지는 게 아니라 주변 소리 듣기 모드로 바뀌어요.
네. 네. 예. 아, 처음에, 예.
그리고 또 꾹 누르고 있으면 다시 노이즈 캔슬링 모드로 바뀝니다.
네. 아, 네.
그러니까 노이즈 캔슬링 자체만 끄고 켤 수는 없는 거예요.
네. 그러네요.
earbud 자체로.
네.
그렇게 하려면 이제 어플을 통해서 조절을 해야 하는 그런 불편한 점이 있더라고요.
음. 네, 네. 음.
펌업을 통해서 좀 바꿔주면 좋지 않을까?
네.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그러게요. 아, 여기 ear tip도 한번 보니까 여기 부분 있잖아요.
음.
이게 미묘하게 뭔가 달, 달라요.
많이 달라요.
어, 어, 많이 달라요. 여기 뭔가 소용돌이 치는 게 있는데 이것도 뭔가 새로 나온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이번에 그 노이즈 캔슬링 기능 추가됐죠.
네.
그리고 ear tip도 변화가 좀 있었어요.
네, 그쵸. 네.
이 ear tip을 한번 자세히 보시면 사이즈라든지 아니면은 뭐 재질은 비슷해요.
어, 예. 네. 네. 네.
근데 모양이 좀 많이 달라졌습니다.
네, 맞아요.
특히나 그 ear tip 내부에 이걸 웨이브 팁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음. 네. 네.
그 나선형 모양으로 지지대를 좀 만들어 놨어요.
음. 네. 네.
그 ear tip을 한번 손으로 이렇게 눌러서 눌러 보시면은 조금 더 지지대 역할 때문에 쫀득쫀득한 맛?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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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뭐 탄력이 좀 있어요.
음. 어.
네.
어, 그러네요. 이건 제법 탄력이 있네.
음.
이건 ear tip이 단단하니까 이 귀에도 딱 달라붙을 것 같은데.
음.
음.
이게 그래서 일단은 착용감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네.
이 전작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좀 말랑말랑하다 보니까 귀에 꼈을 때 좀 안까지 쏙 들어가는 편이었어요, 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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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예전에 뭐 지난번에 리뷰할 때 저는 ear tip 마음에 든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번 ear tip은 이 그런 지지대 역할 때문에 어떤 착용감에 대한 호불호가 좀 나뉠 것 같은 그런 ear tip이었고요.
네, 맞아요. 네. 네.
뭐 개인적으로 저는 사실 전 ear tip이 조금 더 마음에 들었어요.
네. 음. 아, 전작 ear tip이 좋았다. 아, 근데 이거는 살짝 꼽아도 잘, 잘 안 움직이네.
음. 그냥 이게 겉, 앞쪽에서 고정을 시켜.
바로 그냥 딱 고정이 돼. 어, 이 소용돌이 그냥 드릴로 그냥.
어.
<laughs> 이거지, 요거.
그리고 이 earbud를 보시면, 예, 그거 그 점 하나 찍혀있지 안 가게 그 부분을 터치하라 라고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네. 예. 예, 그러네요. 아, 이제, 예.
뭐 얘가 뭐 버튼도 아니고 그런 건 아닌데 이 손으로 느낌, 느낄 수 있게, 예.
네. 예. 그러네요. 예.
그것도 이제 세세하게 나름 유용하게 바뀐 부분이었어요, 저는.
네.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는.
음.
예.
전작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약간 헛손질하는 느낌이 있어요.
음. 어, 맞아. 어, 어.
여기 맞나? 되니까 누르는 건데 얘는 누르면 아, 여기 맞구나.
그럼, 그럼. 음.
예, 정확하게 알 수가 있죠.
어.
음, 됐습니다.
사용하는데 디테일이 많이 추가됐네요. 네, 네. 이 배터리 타임도 이게 변화가 있나요?
음. Cradle 포함해서 스물한 시간, 그다음에 뭐 고속 충전했을 때 오 분 충전하면 한 시간 쓸 수 있는 그런 기능은 전작하고 동일합니다.
네. 네. 할 수 있고. 네. 음.
대신에 이번 버전에는 이제 노캔이 들어갔잖아요. 노캔이 추가되다 보니까 earbud로 음악 재생을 그냥 노캔을 껐을 때에는 최대 일곱 시간이라서 전작보다는 한 시간 늘어난 건데, 노캔을 이제 켠 상태에는 최대 다섯 시간이라고 음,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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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다섯 시간. 네. 네.
뭐 통화 시간 같은 경우에도 노캔을 켰을 때에는 최대 네 시간, 노캔을 꺼면은 이제 뭐 삼 점 오 시간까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삼 점 오 시간. 네. 좋네요.
음,
네. 그렇다면 이제 품질, 통화 품질.
음, 중요하죠.
네. 네.
음.
통화 품질은 어떻습니까?
뭐 제가 또 출퇴근길에 뭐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
네. 네.
해봤는데 이 로열 타자기하고 전화를 해봤더니 로열 타자기가 들었을 때 이전 버전보다 오히려 더 선명하게 들린다?
네. 네. 네.
라는 평을 하더라고요. 뭐 야외에서 걸어가면서 테스트를 할 때에는 노캔을 켜고 통화를 하다 보니까 뭐 차가 지나간다든지 아니면 뭐 공사 현장 같은 그럴 때 어떤 소음을 제외하면은 배경 노이즈가 상당히 잘 정리가 되는 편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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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대방 목소리도 제법 또렷하게 들리는 편이었고요.
네. 음.
네, 저는 지금 그 LG 티에프엔 세븐으로 통화 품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잘 들리십니까?
어, 차 소리가 좀 들리는데 목소리는 되게 잘 들리네요.
음, 그래? 뭐 끊기거나 그런 건 없어요?
어, 목소리 감도 되게 괜찮아요. 뭐 끊기는 거 없고.
아, 진짜? 오, 마스크 쓰고 주변에 차 지나다니는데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
어, 어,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응.
차 소리도 엄청 크게 안 들리고.
롤 타자기 지금, 지금 음질 테스트 중이다.
아, 왔어. 어, 어, 잘 들리는데? 뭐, 뭘,
One two one two. 이거 지금 톤, 톤프리.
어, 그래? 되게 잘 들리네?
어. 이게 지금 근데 여기가 또 조용하기도 해. 야, 좀 조용하기도 하고.
어, 조용한 데서는 진짜 깨끗하게 잘 들리네.
어, 선명하네, 진짜. 톤프리가 기본적으로 그 통화 품질이 아주 괜찮더라고요.
음. 어, 맞아요. 잘 만드는 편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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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럼 이제 latency 있잖아요.
음.
예, latency 좀 줄었나요? 지난번 버전은 살짝 좀 느린 편이었잖아요.
음. 전 버전도 그렇고 이번 버전도 그렇고 유튜브나 어떤 동영상 시청할 때, 유튜브 볼 때 싱크에 대한 거의 뭐 밀림이 없는 수준이에요.
네.
보정이 되니까.
어, 네.
그거는 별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 게임할 때가 문제죠.
그렇죠.
근데 이제 리듬 게임을 기준으로 테스트를 해봤더니 이전 대비 한 백삼십 밀리세컨 정도가 줄었어요.
네.
뭐 저희가 게임으로 측정한 거라서 정확하게 수치를 말씀을 드리기 어렵긴 한데요.
그렇죠. 네.
확실히 전작 대비 개선이 된 건 맞습니다.
일단은 게임 모드가 있는 제품이 아니니까, 네.
음.
다음 버전에 뭐 게임 모드 뭐 이런 게 추가되면 이제 뭐 대박이겠네요. 네.
그거 이제 번호가 팔로 올라가겠죠?
그러면 예, 그렇죠. 이제 다 가진 이어폰이 되는 거죠.
음.
아, 그리고 저는 이 톤프리 좋아하는 이유가 이거 있잖아요, 이거. 예? Meridian 사운드.
음.
Meridian 사운드 있잖아요. 예. 딱 제 취향에 잘 맞거든요.
어.
예, 예.
네.
저 이어폰은 소리가 좋아야 돼, 일단.
네, 그 에이치에스피 기술이었나요?
좀 설명을 드리면 지난 톤프리 리뷰 때도 저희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네. 네.
이게 좌우 유닛 신호를 조절해서 단순히 이큐가 아니라 이 공간감까지도 어느 정도 예, 제어를 하는 그런 기술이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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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리고 이 앱을 통해서 이큐 기억하시죠?
네. 네.
지난번에 네 가지 조절하는 거, 뭐 이머시브, 뭐 내추럴 이런 거 있었잖아요.
네, 네, 네. 이머시브, 예, 베스트 부스트, 뭐, 어, 또 베이스 부스트.
이번에도 이 네 가지 모드는 동일해요.
네, 네, 네.
어, 요거는 소리에 대해서 제가 좀 할 이야기가 많으니까 요건 뒤에서 자세하게 한번 이야기를 하고 일단은 들어보고 이야기를 합시다.
네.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음.
예. 소리 특징은 저도 한번 들어보고 그 다음 이제 이야기 나눠보시죠.
음. 그쵸.
예.
그럽시다.
Let's go!
어. 네, 들어보니까 또 어떠십니까?
아, 전 버전이랑 차이가 있네요. 음질은 여전히 상, 상급이에요. 예, 근데 소리에 약간 좀 간을 쳤네.
음.
좀 뿌렸어.
<laughs> 어.
어, 좀 들려, 이제. 어, 좀 뿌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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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버전은 좀 맑고 깨끗한 느낌이면 요번 거는 좀 자극적인 맛이에요.
음. 그냥 들어봐도 전반적으로 소리의 대비가 좀 강해진 것 같고요.
네.
이 이머시브 모드를 기준으로 해서 들어보면 원래 이머시브 모드 자체가 소리가 좀 세고 쨍쨍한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번 톤프리, 그러니까 톤프리 이번 노캔 버전에서는 그 강도가 더 올라갔습니다.
네. 네, 그쵸. 그쵸. 예. 네. 더 강해졌다.
음.
그렇다고 이제 저역이 엄청 자극적이거나 뭔가 밸런스가 깨지는 그런 소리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예.
음. 이 톤프리 자체가 일단은 tonal 밸런스를 잘 맞춰서 나왔어요.
네.
어느 한쪽 대역대만 쨍하게 강하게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소리 음역대 전체를 다 좀, 예, 밀도를 올리는 그런 식의 튜닝이어서 뭐 소리는 세져도 밸런스가 깨지는 건 아니죠.
네. 그냥, 네, 네, 네. 네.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좀 쨍한 소리, 저역이 강한 소리, 뭐 타격감 강한 소리, 그러면서도 밸런스를 좀 유지하고 있는 그런 소리를 좋아하는 분들께는 추천할 만한 그런 사운드 변화가 아닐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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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난번 버전이랑 또 다른 맛이 있네요.
음. 음.
네. 저는 이번에도 이머시브 모드가 제일 좋았거든요. 네.
음.
어떤 모드가 제일 좋으셨나요?
이번 내추럴 모드는 뭔가 소리 튜닝이 바뀌었는데 전반적으로 이 보컬 위주가 조금 먹먹하게 들려요.
네. 네. 아, 네.
예, 고 대역대가 살짝 먹먹하게 들리는 느낌이었고요.
네.
공간감도 그래서 예전보다는 좀 많이, 예, 줄어든 느낌이었습니다.
줄어들고. 네.
반면에 이제 이머시브 모드로 바꿔서 듣게 되면은 중역 살집이 좀 빠지고 이 밸런스가 맞는 거죠.
네. 네.
예, 내추럴이 내추럴이 아니야 이번엔.
아, 그쵸. 네.
음.
네.
그리고 뭐 treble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 이전 버전에서는 고역 성향에서 좀 강하게 느껴졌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고역 성향이라고 느껴진다기보다는 기름기가 살짝 빠진 느낌?
네. 네. 네.
예, 그 정도의 튜닝이었어요.
아, 네, 네. 음.
그래서 이 저역 양감도 treble 모드에서도 저는 그렇게 나쁘지 않더라고요.
네. 네.
뭐 이번에도 역시나 베이스 부스트는 음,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음.
예. <laughs>
그래서 저는 이번 버전의 어떤 그 이큐 모드별 순위를 매기자면 일 번은 단연 이머시브 모드, 이 번은 treble boost, 삼 번이 내추럴, 사 번은 베이스 부스트.
네. 네. 이머시브. 예. 네. 네. 베이스 부스트.
음.
예.
그렇게 매기겠습니다.
네. 아, 저도 뭐 이번에 이머시브 모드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예. 지난 버전에서도 이머시브 모드로 힙합 들었었잖아요.
음.
네. 그때 괜찮았잖아요. 예.
아마 이번이 힙합은 더 마음에 들지 않을까?
어, 예. 이번 거 아주 그냥 뭐 이번에는 이제 타격감이나 힘이 좀 더 강해진 것 같아서, 예, 저도 뭐 저 약간 펑크 장르로 한번 이번에 한번 음악을 들어봤는데요.
음. 음. 음.
유명한 그룹이죠. 그 Average White Band, 줄여서 그냥 뭐 에이더블유비 정도로 이제 말씀하시죠.
아, 음.
예.
음.
에이더블유비의 Work to Do라는 곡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네.
예. 이게 원래 Work to Do라는 곡이 그 아이슬리 브라더스의 곡이에요. 근데 이제 그 에이더블유비가 자기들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한 곡이거든요.
음.
아, 이 곡에 또 재밌는 스토리가 있는데, 요즘 이제 코로나라 이제 아티스트들이 이제 공연을 잘 못 하잖아요.
음. 음, 그쵸.
예, 그래서 이제 밴드의 이제 보컬, 예, 그 에이더블유비의 보컬인 브랜드 카터가 이제 자기의 친구들과 그 옛 아티스트들을 모아서 그 비대면 합주를 해서 이제 유튜브에 영, 영상을 올렸는데, 아, 제가 보기에는 너무 환상적인데 기회가 되시면 한번 보시기를 한번 추천을 드릴게요.
음. 음. 오. 음. 음. 네.
예, 예. 이제 곡 자체는 이제 템포가 좀 빨라요. 예, 빠른 곡에 이제 뭐 보컬도 약간 시원시원한 그런 스타일인데, 톤 프리로 그 테스트 해보실 때 이제 그 에이더블유비의 Work to Do를 한번 들어보시면 굉장히 신나고 소리가 꽉꽉 채워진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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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머시브 모드로, 예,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네.
이게 이제 장점을 얘기해 주셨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점.
네.
저는 전 버전에서는 뭐 이머시브 모드도 좋았지만 사실 내추럴 모드도 괜찮았거든요.
네. 네. 예, 아.
오히려 내추럴 모드가 좀 더 마음에 드는 편이었는데, 예, 이번에는 뭔가 이거는 이큐를 만들어 놨지만 그냥 이머시브 모드로 들으세요라는 느낌이에요.
요건 좀 아쉬우계시. 음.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ear tip 같은 경우에도 뭐 호불호가 있겠지만 이게 뭐 딱딱한 ear tip이 귀에서 좀 안 빠지게 뭐 잘 고정된다라는 식의 컨셉인 것 같아요.
네.
그게 뭐 장점이 될 수도 있는데 여러모로 전 버전과 이번 버전이 좀 호불호가 좀 나뉘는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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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음. 이번 이어폰에 이전 버전의 ear tip을 꼈어요.
네. 네.
그리고 내추럴 모드를 들었더니 오히려 이게 더 괜찮네요, 나는.
네. 아, 차라리, 예.
어. 그래서 뭐 소리의 어떤 취향, 착용감에 따라서 이번에는 좀 ear tip을 교체해서 들어보는 것도 좀 고려를 해 볼 법한 부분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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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번 버전이 뭔가 나긋나긋하고 뭔가 깨끗한 느낌이라면 이번 버전에서는 이제 엠에스지를 좀 뿌려서 힘을 좀 준 것 같은, 예.
음. 음. 음.
음.
맞습니다. 뭐 두 제품 소리 성향이 생각보다 저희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좀 많이 달라서 놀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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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취향에 따라서 좀 뭐 전 버전이고 이게 새, 뭐 새 버전이야 이게 아니라 좀 골라서 들을 만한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전 버전과 좀 완전히 그 다른 성향의 제품이네요. 이전 버전이 좀 순한 맛이다.
음.
어, 뭐 이제 요번 버전은 더 매운맛.
음.
예.
네, 이번이 벌써 톤프리 네 번째 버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출시가 거듭될수록 뭔가 그래도 기능적으로도 하나씩 발전을 해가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변화를 시도하는 것 자체가 좀 인상적이었고요.
네. 네.
뭐 이전 버전인 티에프엔 식스하고 비교해서 들어보면 좀 재밌으실 거예요.
네. 네.
차이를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LG 톤프리 이번 뭐 티에프엔 세븐의 가격이 현재 이십일만 구천 원이라고 해요.
네. 어, 예. 아, 오랜만에 톤프리, 예, 좀 더 개선된, 예, 톤프리 잘 들었고요.
음. 네.
앞으로도 계속 좋은 제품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왕이면 열 장 언더로, 예, 좀 아래로, 좀, 하, 좀 하급으로 좀 만들어 주시면, 예, 가성비 제품도, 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건 좀. 음. 음.
<laughs> 그럼 이제 집에 가겠습니다. 네, 피스.
피스.
네.
가져가.
아, 진짜?
어, 오늘은 너 가져가.
아, 진짜?
음.
와, 씨. 그럼 요번 거는 제가 가져가도 됩니까?
어, 이번에는 네, 가져가셔도 됩니다.
아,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LG 이십일만 구천. 사랑해요, LG. 그죠.
음.